너의 실수가 뭔 줄 알아? 나를 만났다는 거야. <coughs> 얼음곰 젤리 오백칠십 개 이상 획득하기. 속도로 그냥 죽여놔야겠다. 오, 씨발! 아, X다. 아! 이번엔 깨겠지? 이번엔 깨겠지?
이번엔 깨겠지?
아! 마지막이 중요하구만? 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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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이거거든. 거대알을 먹어야 돼. 날개 달린 거 오십 개 이상? 이거는 초코방울 껴야죠. 그래, 컨택이 반갑다. 오케이! 호흡 좋아. 오케이, 나랑 치즈방울 호흡 좋은데? 오케이, 좋아. 이 새끼가 쓸모가 있네. 끝. 이건 젤리를 한번 피해 볼게요, 열심히. 이제부터 슬슬 이제 난이도 이제 적용되는 것 같은데?
어, 나 왜 젤리 먹어줬니? 어! 오, 뭐야! 야, 나 깜짝이야. 나 만약에 상자 먹어가지고 못 깼으면 개빡칠 뻔했어. 오호, 이거 좀 빡세겠는걸? 오케이. 아, 실수로 하나 먹으면 개빡칠 것 같은데. 아! 어이가 없네, 근데 진짜로. 저런 식으로 먹어진다고? 자석 피해. 어. 거의 한 삼 분 정도 버리지 않았나, 그러면 시간? 하지마! 오케이! 오! 장애물 파괴 영 개! 오! 야, 이것도 좀 빡셀 것 같은데? 이거는 폭죽이랑 코인 매직 자석 다 먹으면 안 돼요. 딱 이런 거는. 생각을 해. 딱 게임 시작 전에. 장애물 적게 파괴네? 한 개도 파괴하면 안 된다는 소리네? 그럼 아이템 같은 거를 먹지 말아야 된다는 소린가? 이렇게 생각을 해버려. 어. 어, 다 피해버려. 그냥 나오는 거는. 폭죽도 먹으면 안 돼요.
위험 요소를 싹 다 제거를 해버리란 말이야. 이제부터 슬슬 이제 좀 어려워지네요. 좀 생각도 해야 되고. 이제부터 좀 생, 생각도 해야 돼, 얘들아. 다 피해, 그냥. 아이템 먹지 마. 아이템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계속 생각하면서 달려. 그래. 이렇게. 먹지 마! 아! 오, 상관없어. 장애물이 없었어요, 이거는. 운이 좋았어요. 예, 박아요. 상관없어요. 체력 많아. 박, 박아도 돼. 체력 많으니까. 오케이? 체력 많으면 아낄 필요가 없어. 그냥 도달만 하면 되거든, 나는. 어, 이렇게. 끝. 꺼져. 이십구에 삼이에요, 이제. 이거는 분홍곰 젤리 삼백칠십 개 이상 획득하기인데, 이거는 보물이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떤 보물이 있어야 되냐? 이거 티스푼. 홍차찻잔에 벚꽃 티스푼. 이거랑 아니면 꽃갈모자. 꽃갈모자 어딨니? 나 꽃갈모자 강화시킨 거 없는 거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꽃갈모자야? 우리 꽃갈모자 어딨니? 꽃갈모자야. 없네요. 없으면 뭐 만들면 돼요, 여러분들. 어렵지가 않거든요. 아, 여기 있구나.
Nope.
야, 그냥 일반 성공으로 해도 상관없냐, 티스푼? 아, 구강 다 되어 있는 건가? 아, 되어 있는 거구나. 티스푼 하나만 하려면 이거에다가 젤리코에다가 하나 보물을 뭐 할까, 얘들아? 이속 보물 할까? 이렇게 한번 해볼까? 아니, 티스푼 하나만으로 보여달래, 서원님이.